궁궐의 하늘은 먹구름으로 뒤덮였다. 수많은 전란과 음모를 뚫고 살아남았지만 이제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다. 이연은 피로 얼룩진 왕좌에 홀로 앉아 있었다. 눈빛은 붉게 타올랐고 검은 용포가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과인은 더 이상 이 왕좌에 미련이 없다. 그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낮게 울렸으나 그 속에는 결단의 칼날이 숨겨져 있었다. 그때 연지영이 조심스레 다가왔다. 상처투성이의 손으로 아직 치유되지 않은 어깨를 감싸쥔 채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전하 아니, 이연 부디 약속해주세요. 폭군이 아닌 걸로. 이연은 미간을 찌푸리며 그녀의 눈을 똑바로 마주했다. 나는 폭군이다. 피로 나라를 지켰고 피로 왕좌를 지켜왔다. 그러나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천천히 손을 뻗어 그녀의 손을 감쌌다. 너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폭군이기를 버릴 수 있다. 성박. 제산대군은 마지막까지 발악하듯 군사를 모아 외쳤다. 오늘부터 조선은 새로이 시작된다. 왕자를 버린 자는 왕이 아니다. 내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강목주는 붉은 옷을 휘날리며 그의 곁에서 속삭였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대령숙수를 없애고 왕의 심장을 찢어버리면 조선은 우리 것이 됩니다. 제산대군은 잔혹하게 웃었다. 좋다. 마지막으로 그 계집을 내 손으로 끝내겠다. 궁궐의 정전. 횃불이 흔들리는 가운데 이연과 제산대군이 맞섰다. 칼끝이 서로를 겨누며 숨소리마저 전쟁의 북처럼 울려 퍼졌다. 제산대군이 외쳤다. 너는 왕의 자격이 없다. 한낱 계집을 위해 나라를 버리려는 자가 무슨 왕이냐? 이연의 눈빛은 서늘하게 빛났다. 왕자는 나라를 위해 존재한다. 그러나 나 이연은 알았다. 왕자보다 더 큰 가치는 한 사람의 생명, 한 사람의 사랑이라는 것을. 그의 말에 연지영은 눈시울이 붉어졌다. 전하. 칼이 부딪히며 불꽃이 튀었다. 전장은 폭풍처럼 요동쳤다. 그러나 싸움은 이미 끝을 향해 가고 있었다. 제산대군이 칼을 높이 치켜들고 마지막 일격을 노렸을 때 연지영이 몸을 날려 이연을 감쌌다. 칼끝이 그녀의 팔을 스치며 붉은 피가 흘러내렸다. 지영아! 이연의 외침은 천지를 뒤흔들었다. 그는 광기 어린 눈으로 제산대군을 향해 돌진했다. 내가 감히 내 전부를 건드렸느냐? 칼과 칼이 부딪히며 제산대군의 몸이 무너져 내렸다. 그의 눈은 끝내 증오로 일그러진 채 굳어졌다. 제산대군이 쓰러지자 강목주는 비명을 지르며 달아나려 했다. 그러나 이연의 눈빛은 이미 얼음처럼 차가웠다. 목주 내 계략은 여기까지다. 강목주는 광기 어린 웃음을 터뜨리며 속삭였다. 전하, 아니 이연. 넌 결국 폭군으로 남을 수밖에 없어. 사랑 따위 지킨다 한들 역사는 널 피의 군주로 기억할 것이다. 그녀의 말에 연지영은 힘겹게 몸을 일으켜 대답했다. 아니요.
그는 폭군이 아니에요. 그는 저의 사랑이에요. 순간 강목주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리고 이연의 칼끝이 그녀의 목을 스쳤다. 붉은 옷이 쓰러지며 그녀의 웃음은 고통스러운 비명으로 바뀌었다. 정전에는 고요가 흘렀다. 쓰러진 제산대군, 숨을 거둔 강목주. 그리고 남겨진 건 피투성이의 왕과 상처투성이의 요리사였다. 이연은 무겁게 왕자를 바라봤다. 이 자리는 이제 아무 의미도 없다. 연지영이 눈을 크게 떴다. 전하, 무슨 말씀이세요? 그는 천천히 왕관을 벗어 바닥에 던졌다. 과인은 더 이상 조선의 왕이 아니다. 과인의 마지막 선택은 너와 함께하는 것이다. 그 순간 궁궐의 하늘이 갈라지듯 빛이 터졌다. 연지영이 과거로 흘러온 그날과 똑같은 섬광이었다. 이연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다. 지영아, 나와 함께 가자. 왕좌가 아닌 너와의 미래로. 연지영은 눈물이 흘러내리며 대답했다. 정말 함께 가실 건가요? 그래. 과인은 왕이 아니라 한 남자로서 너를 선택하겠다. 두 사람은 빗속으로 몸을 던졌다. 순간 눈부신 빛이 그들을 감쌌다. 연지영은 숨이 막히는 듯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을 때 낯선 도시의 불빛이 눈앞에 펼쳐졌다. 여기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이연은 아직 용포 차림으로, 그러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대가 살던 세상 미래다. 자동차의 경적, 네온사인의 불빛, 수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두 사람을 감쌌다. 연지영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돌아왔어, 내가 살던 세상에. 그러나 기쁨도 잠시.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가 두 사람을 얼어붙게 했다. 과연 왕이 왕좌를 버리고 여인과 미래로 달아날 줄이야. 어둠 속에서 나타난 그림자. 그것은 죽은 줄 알았던 제산대군의 잔당이었다. 한편 조선의 궁궐. 왕좌는 비어 있었고 신료들은 혼란에 빠졌다. 한민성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다. 전하께서 사라지셨다. 이것이 말이 되는가? 왕이 없는 나라가 어찌 나라라 할 수 있단 말인가? 박원주는 차갑게 받아쳤다. 왕이 사라진 순간 조선은 새로운 주인을 맞아야 한다. 그러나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성인제와 유문정, 김양소는 서로를 노려보며 불길한 미소를 지었다. 제산대군이 죽었다 한들 그의 뜻은 아직 살아있다. 조선은 다시 피바람에 휩싸일 것이다. 궁궐 안팎에는 불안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왕 없는 나라, 그 끝은 어디인가? 미래.
연지영은 흘러나오는 스마트폰 뉴스 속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된다. 조선 국왕 실종, 내후외환 심각, 반란 확산. 그녀의 손이 떨렸다. 안 돼, 전하. 아니 이헌. 우리가 떠나면서 조선이 무너지고 있어요. 이헌은 무겁게 눈을 감았다. 나는 왕좌를 버리고 싶었다. 그러나 과인의 선택이 과인의 백성을 버린 것이라면. 그의 목소리는 피눈물처럼 떨렸다. 과인은 진정한 폭군이 되는구나. 연지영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손을 붙잡았다. 아니에요. 전하는 폭군이 아니에요. 단지 사랑을 택한 거예요. 그러나 미래 속에도 함정은 도사리고 있었다. 죽은 줄 알았던 강목주의 음성. 오늘 밤 중요한 손님이 오실 게다. 미래의 어두운 조직과 손을 잡은 강목주는 살아남아 있었다. 그녀는 서늘한 웃음을 터뜨리며 속삭였다. 대령숙수를 제거하고 이연의 분노를 다시 폭발시켜야 해. 도시의 밤. 이연은 빌딩 옥상에서 연지영을 안은 채 하늘을 올려다봤다. 부디 무사해야 한다. 너만은 내가 반드시 지켜내겠다. 연지영은 그 품 안에서 조용히 속삭였다. 대신 약속해주세요. 폭군이 아닌 걸로. 잠시 침묵. 이연은 굳은 결심으로 대답했다. 그래. 오늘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 왕좌가 아닌 사랑을 지키는 남자로서. 불빛으로 물든 도심 한가운데 연지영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낮게 중얼거렸다. 이곳은 내가 살던 세상이 맞지만 어쩐지 낯설어. 그 순간 전광판에 번쩍이며 뉴스 자막이 떴다. 조선 국왕 실종 사태 장기화. 내란 확산. 연지영의 손이 떨렸다. 안 돼, 우리가 떠나온 조선이 무너지고 있어. 이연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워졌다. 그대만은 지키고 싶었는데 결국 과인이 백성을 버린 꼴이 되는가. 그때 어둠 속에서 날카로운 칼끝이 번쩍였다. 여기까지다, 전하. 제산대군의 잔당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 뒤에는 검은 드레스를 입은 강목주가 서 있었다. 오늘 밤 중요한 손님이 오셨지. 바로 폐하 그리고 대령숙수 너지. 강목주는 음산하게 웃었다. 이제 선택해. 사랑을 택할 것이냐, 왕좌를 택할 것이냐. 칼부림이 시작됐다. 이연은 순식간에 몸을 날려 연지영을 감싸 안았다. 부디 무사해야 한다. 전하. 연지영이 그를 붙잡았지만 그는 이미 칼을 뽑아 번개처럼 휘둘렀다. 제산대군의 잔당들이 쓰러졌지만 강목주는 멀찍이서 비웃었다. 그래, 이연. 내가 아무리 사랑을 택한다 한들 조선은 이미 불타고 있다. 넌 폭군으로 기억될 뿐이다. 이연의 눈이 피로 물들며 번뜩였다. 오늘 과인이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 혼란 속 연지영이 강목주에게 붙잡혔다.
칼끝이 그녀의 목에 닿았다. 대신 약속해 폭군이 아닌 걸로. 연지영의 눈물이 떨어졌다. 순간 이연의 심장이 무너져 내렸다. 그는 칼을 거두고 맨손으로 강목주를 향해 다가섰다. 제발 그만두어라. 내가 왕좌를 버리겠다. 그러니 그녀만은 살려다오. 강목주의 눈이 번뜩였다. 내가 왕좌를 버린다? 정말로? 이연은 피투성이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사랑 하나를 위해 나는 모든 것을 버린다. 강목주는 승리를 확신하며 웃었으나 제산대군 잔당의 칼끝이 그녀를 향했다. 이제 그대도 필요 없다. 조선은 우리 손에. 강목주의 눈이 커졌다. 뭐라고? 날 배신하는 거냐? 칼이 그녀의 가슴을 꿰뚫었다. 피를 토하며 쓰러진 강목주가 마지막으로 중얼거렸다. 끝내 그 계집을 이기지 못했구나. 모든 적이 쓰러지고 도시의 하늘에 폭죽처럼 불꽃이 터졌다. 그러나 이연은 무너진 듯 땅에 무릎을 꿇었다. 연지영, 나를 믿어다오. 과인은 이제 왕이 아니다. 그저 너를 사랑하는 한 남자일 뿐이다. 연지영이 그의 얼굴을 감싸며 흐느꼈다. 정말 막을 수 없는 건가요? 역사는? 이연은 조용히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었다. 역사는 바뀔 수 있다. 그러나 그 시작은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 서울의 새벽. 하늘은 은빛으로 물들고 도시는 서서히 눈을 뜨고 있었다. 연지영은 창가에 서서 커피잔을 꾹 쥔 채 중얼거렸다. 여기가 내가 살던 세상. 그런데 왜 이제는 낯설게만 느껴질까? 뒤에서 이연이 다가왔다. 여전히 조선의 왕의 복장을 벗지 못한 채 서툴게 셔츠 단추를 잠그며 낮게 웃었다. 이 의복은 과인에게는 도무지 익숙치 않도다. 그러나 그대가 웃는다면 과인도 웃겠다. 연지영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눈을 떨구었다. 전하 아니 이연 씨. 이제는 여기서 평범하게 살아야 해요. 그러나 이연의 표정은 깊은 그림자로 물들었다. 과인이 이 자리에 머무른다면 조선은 누가 지키느냐? 그 순간 텔레비전 뉴스에서 속보가 흘러나왔다. 조선 국왕 부재로 인한 내란 격화. 민심 동요 극심. 피난민 속출. 연지영은 얼굴을 감싸주며 무너졌다. 안 돼, 내가 돌아가자고 했어야 했나? 이연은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과인의 잘못이다. 사랑 하나에 눈이 멀어 수천 백성을 버린 죄. 연지영이 눈물에 젖은 목소리로 외쳤다. 아니에요. 사랑을 택한 게 죄라면 세상의 모든 연인들은 죄인이에요. 그러나 그 순간 지하에서 폭발음이 울렸다. 도시 한복판 잔당들이 몰려들었다.
그 선두에는 죽은 줄 알았던 강목주가 있었다. 죽는 줄 알았느냐? 미련한 것들. 이제 내가 버린 왕좌, 내가 가져가겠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손에는 조선의 옛 칙서가 들려 있었다. 오늘부터 이 세계의 왕은 나다. 내 사랑 따위 모두 산산이 부숴주마. 도심 한복판에서 칼부림이 다시 시작됐다. 이연은 맨손으로 철근을 움켜쥐며 강목주와 맞섰다. 너는 왕이 될 수 없다. 그대의 욕망은 백성을 삼키는 독일 뿐이다. 강목주는 광기 어린 웃음을 터뜨렸다. 그럼 넌 사랑에 눈멀어 나라를 버린 자, 폭군 아닌가. 칼과 철이 부딪히며 불꽃이 튀었다. 연지영은 그 사이에 끼어들며 울부짖었다. 그만해요. 제발 이 싸움 끝내요. 더 이상 누구도 죽으면 안 돼요. 싸움 끝에 강목주는 칼에 쓰러졌다. 피를 토하며 마지막으로 웃었다. 이연, 넌 결코 행복해질 수 없어. 왕좌를 버린 대가 반드시 치르게 될 거야. 그녀의 눈빛이 꺼지자 도시는 다시 적막에 휩싸였다. 이연은 무너진 듯 연지영을 끌어안았다. 연지영, 이제 어떻게 해야 옳은가? 연지영은 눈물을 삼키며 대답했다. 사랑과 역사는 동시에 지켜낼 수 없나요? 서울 도심 검은 연기와 불길이 꺼진 뒤 무너진 빌딩 사이에 앉아있던 이연은 손에 왕관을 들고 있었다. 과인의 무게 이 작은 쇳덩이보다 더 무겁도다. 연지영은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전하, 이제 그만 놔주세요. 이건 조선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야 할 세상이잖아요. 그러나 이연은 눈을 감은 채 고개를 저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조선의 역사는 내 피와 함께 흐르고 있다. 하늘이 갈라졌다. 공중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며 조선의 궁궐이 어렴풋이 비쳤다. 내시 창선의 목소리가 균열 너머에서 울려왔다. 전하! 백성들이 피를 토하며 전하를 찾고 있사옵니다. 돌아와 주십시오. 연지영은 손을 움켜쥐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안 돼, 이제 와서 돌아간다면 우리. 연지영은 눈물을 삼키며 소리쳤다. 저는 전하를 사랑합니다. 그러나 왕좌를 짊어진 전하가 아니라 그저 한 남자 이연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연의 두 눈이 흔들렸다. 그는 손에 쥔 왕관을 내려다보다가 마침내 땅에 내던졌다. 쨍그랑. 그렇다면 과인도 이제는 폭군이 아니다. 그대가 원한다면 과인은 단지 한 남자로 살겠다. 그 순간 균열 속에서 제산대군이 모습을 드러냈다. 칼을 높이 치켜들며 외쳤다. 오늘부터 조선은 새로이 시작된다. 왕자를 버린 자는 죽은 자와 다름없다. 그의 칼끝이 연지영을 향하자 이연은 몸을 날렸다. 건드리지 마라. 그녀는 나의 전부다. 칼과 칼이 부딪히는 마지막 결투. 제산대군은 미친 듯 칼을 휘둘렀고 이연은 온몸으로 막아냈다.
결국 제산대군은 쓰러지며 피를 토했다. 사랑 하나에 나라를 버리다니 네 놈 반드시 역사의 죄인으로 남을 것이다. 균열은 점점 닫히고 있었다. 창성과 조선의 백성들의 울부짖음이 들려왔다. 전하, 제발 돌아와 주십시오. 연지영은 오열하며 이헌의 손을 잡았다. 이제 선택해요. 나라입니까? 저입니까? 순간 이헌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리고 단호하게 대답했다. 과인은 이제 나라가 아니다. 연지영, 그대다. 그는 그녀의 손을 붙잡고 균열에서 등을 돌렸다. 균열이 완전히 닫히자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았다. 도시는 서서히 새벽빛으로 물들었다. 연지영이 흐느끼며 속삭였다. 정말 폭군이 아닌 걸로 약속했죠? 이헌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래. 이제 나는 단지 그대의 남자일 뿐이다. 사랑 하나로 왕좌를 버린 폭군. 그는 더 이상 왕이 아니었고 그녀 곁에 남자일 뿐이었다. 폭군의 셰프, 드디어 마지막 화. 사랑과 권력, 역사의 무게와 인간의 행복. 그 모든 갈림길에서 그가 내린 선택은 단 하나. 나라가 아닌 너.